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오늘 알아볼 종목은 이제 알에스오토메이션이라는 종목이고요. 예, 알에스오토메이션 어떤 종목이냐? 잠깐 좀 사적 얘기 하자면 제가 금요일 오전에 손절했습니다. 젠장 2024년 1월 5일에 손절했어요. 제가 손절하니까 손절한 뒤로 5%가 오르더라고요. 아씨, 근데 지금 되게 제가 보기엔 되게 괜찮아 보이거든요. 저는 이제 돈이 없어서 이제 못 사는데 보시면 이제 스마트 팩토리 관련주고, 저 팩토리 관련주가 다음에 만약에 시세 저 상반기 내로 한번 줄 것 같거든요. 로봇 AI 팩토리 이런 애들 있잖아요. 같이 싸잡아서 오르는 애들. 근데 작년 여름엔가 티라유텍이 강했던 것 같은데 다음에 차례가 뭔가 온다 하면 저는 알에스오토메이션 아니면 아지넥스텍 둘 중 하나 봅니다. 둘 중 하나가 대장으로 한 3배, 2배, 3배까지 갈 것 같아요. 알에스오토메이션은 저점 기준이니까 알에스오토메이션은 일단 한 2만원 뚫으면 한 3만원까지는 무난하게 갈 것 같고, 아지넥스텍도 지금 만원 초반인데 2만원 이상 가지 않을까. 예, 둘 중에 하나가 대장을 할 것 같아요. 근데 언제가 될지 모릅니다. 그건 저도 몰라요. 예, 보시면은 차트 보면은 꽤 길게 횡보했습니다. 2만, 만원이랑 2만원 사이에서 길게 횡보했고요. 만원 이 여기 이때 이때도 아니고 그냥 12,000원 할 때 12,000원, 13,000원 사이 횡보할 때 이때만 잡아도 되게 잘 잡은 거거든요. 이때 잡으신 분들 되게 잘 잡으신 거고, 저는 이때 잡았다가 이때 음봉 나오길래 팔았어요. 이때 음봉 나오길래 팔았는데 갑자기 쓱 오르더라고요. 젠장. 한 가지 좀 딴소리 좀 하자면은 일봉 차트 보면 항상 종가 보고 판단하셔야 됩니다. 함부로 막 종가 나오기도 전에 아침에 판단하시고 그러면 안 돼요. 전날 종가를 보고 다음날 아침에 판단하시는 건 모르겠는데 다음날에 떨어지네? 어씨 추세 꺾이는 거 아니야? 이래버리면 안 됩니다. 제가 자주 하는 실수인데 그러면 안 돼요. 보시면은 좀 크게 보면은 확대하니까 좀 이상해지네요. 했다가 여기서 아래 꼬리 하고 말아 올렸잖아요. 저는 여기에서 팔았어요. 이거를 여기에서 젠장. 근데 여하튼간에 내렸다가 여기서 잘 사놓고 여기서 익절 라인이니까 팔긴 했는데, 예, 여하튼 이런 뻘짓을 여러분들 안 하시면 좋겠고요. 여기서 반등을 줬고 이 양봉 종가를 넘어섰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상승 추세로 또 가지 않을까. 좀 AI 종목들을 일단 시세 주고 있고, 뭔가 좀 움직임을 보여줬고 1월 첫 주에 로봇 관련주도 이제 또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인데 지켜봐야죠 뭐.
그리고 주봉으로 보면은 예, 이때 이거는 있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이 10,000원 초반에서 뭔가 선을 그을 만한 일이 생겼는데 딱 한 번 왔어요. 이때 산 사람들은 진짜 잘 산 사람들이고, 그리고 패턴이 양봉, 도지, 양봉, 주봉으로 볼 때 이렇게 나온 거 보니까 뭔가 저는 긍정적으로 봐요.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뭐 갑자기 뭐 나스닥 20% 폭락하면서 코스닥 40% 폭락 이래버리면 모르겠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냥 일반적인 횡보장 뭐 이렇게 이 정도만 돼도 괜찮아 보이고요. 매동은 뭐 별거 없어요. 외국인도 팔고 개인도 팔고 이제 내외국인이랑 기타 외국인, 내외국인이랑 투신이 좀 산 거는 좀 됐습니다. 보름 이상 됐어요. 사모펀드는 별로 안 건드리고 있고요. 뭐 매동은 뭐 별거 없습니다. 그렇게 좋진 않아요. 자, 그럼 다음은 기본적 분석. 조금 매출액이 올라가다가 꺾였거든요. 이번 올해 팩토리 종목도 근데 많이들 꺾였어요. 안 꺾인 놈 하나 아는 거 있습니다. 이삭 엔지니어링. 근데 주포가 너무 지저분합니다. 그거 젠장. 근데 지금 사면 좋아, 이삭 엔지니어링은. 예. 그리고 그거 뭐야, 재무 비율 나쁘지 않습니다. 재무 비율 나쁘지 않고요. 재무상태표가 되게 좀 옛날식이에요. 이게 예전에 K갭 시절에는 계정을 하나하나 나열했다가 IFRS 하면서 계정을 요약하고 이제 그 다음에 주석에서 다시 계정을 상세하게 푸는 방식으로 많이들 하고 계신데, 여기는 이제 좀 재무상태표나 손익계산서가 다 세세하게 나와가지고 너무 공간을 많이 차지해가지고, 근데 제가 보니까 뭔가 뭐 전환사채가 있다거나 뭐 좀 손익이 이상한 게 있다거나 특별한 게 없었어요. 그래서 제가 딱히 표시를 안 했습니다. 표시 안 하고 그냥 이것만 봐도 충분히 파악이 가능한 수준이어서 예, 넘어가겠습니다. 기본적 분석은 귀찮아서 넘어가는 거 아니에요. 진짜 막 너무 막 길어가지고 한 페이지에 이걸 담을 수가 없는 분량이어가지고 넘어가는 거예요. 예. 재료 분석. 사업의 개요하면은 로봇 모션 제어 및 에너지 제어 장치를 제품군으로 한다. 어쩌고 저쩌고. 예. 4차 산업혁명 및 IoT 로봇 스마트 팩토리 스마트 시티 핵심 장치. 야, 첨단 산업의 핵심 그 자체 RS 오토메이션 매수하십시오. 전부 10만원 갑니다. 언젠가. 예. 이 정도 임팩트의 강력한 사업의 개요. 뭐 로봇 모션 제어가 주된 이제 이슈 테마로 돼 있고요. 에너지 제어 사업도 하고 있다. 그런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. 매출은 이제 제품은 로봇 모션 제어기가 많은데 상품은 이제 에너지 제어 장치가 많아요. 근데 보통 이제 제품이 이제 자체적으로 생산하는 그런 좀 기술의 정수가 녹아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제품 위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러니까 뭐 에너지 관련주로 알에스 오토메이션이 오른 걸 저는 못 봤어요. 제가 뭐 5년 전, 10년 전에 모르겠는데 최근 제가 주식 연구를 본격적으로 한 3년 이내에는 본 적이 없습니다. 그리고 수주 상황은 좀 안 좋아졌어요. 275억이 수주 잔고였는데 작년 말에는 이제 410억이어서 이게 매출도 줄어들고 수주도 줄어드니까 뭐 당분간 뭐 실적으로 접근하는 거는 좀 조심스러울 필요가 있을 거예요. 물론 뭐 모르죠. 갑자기 수주 대박 2,800억 빵, 뭐 매출액의 3,000% 뭐 이렇게 나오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면은 실적으로 접근하는 거는 좀 주의를 해야 된다. 근데 이런 종목은 실적은 재무가 망하는 수준만 아니면은 괜찮다는 게 일단 제 생각이고요. 또 모르잖아요. 뭐 영업이익 많이 나도 흑자도 산다는 모 회사 있잖아요. 최근에 이슈되는 모 회사. 그런 회사처럼 재무 실적이 좋아도 다 무서워요. 진짜 주식이. 그래서 분산 투자해야 되고, 종목 몰빵했다가 진짜 재수 더럽게 없으면은 그 회사 씨 뭐 횡령 터지고 해가지고 거래 정지되고 난리 나는 거예요. 예, 조심해야 됩니다. 주식은 항상. 그래서 저는 항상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합니다. 수직 분할 매수는 잘 하는데 분할 매도는 하고, 그리고 분산 투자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. 연구과제는 뭐 최근 거만 했는데 이거보다 더 많습니다. 연구하는 것들. 뭐 로봇 관련, 모션 제어나 에너지 제어 관련 연구가 많고요. 뭐 반도체 적용 어쩌고랑 뭐 연료전지, 뭐 서브모터 뭐 이런 식으로 이것저것 하고 있어요. 예. 그리고 알에스오토메이션 초소형 정밀 어쩌고저쩌고 로봇 육성 의지해서 뭐 모션 제어, 로봇 모션 제어, 그 로봇 모션 제어를 기반으로 한 스마트 팩토리 이런 식으로 예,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세 줄 요약. 얼마 전 장대 양봉 나오고 눌림목이 왔다가 다시 상승 추세로 가는 걸로 보여요. 다시 상승 추세로 가는 걸로 보이는데 이제 2만원 부근에 고질적인 그 쌍봉이 나왔습니다. 장기 쌍봉이에요, 이거는. 그거를 과연 뚫을 수 있을지 없을지가 변수고, 매출은 단기에 꺾였지만 여러 팩토리 회사가 주춤한지라 뭐 사이클 관점으로 보면 큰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. 다만 그래도 주의 깊게 보긴 해야겠죠, 그런 거. 그리고 재무 상태는 나쁘지 않습니다. 괜찮습니다. 팩토리 관련 여러 기술 중 로봇 모션 제어 기술을 가지고 있고 다양한 연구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예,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영상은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그럼 이만.